I know I'm not alone. Anywhere, whenever, apart but still together. I know I'm not alone. I know I'm not alone.
우리 정서연이 어서 들어오세요. 어, 그래요. 실비가 일 년 갱신이면 이십 년 후엔 육십만 원쯤 내게 될 수도 있나요? 다 거짓말이에요. 그런 얘기 듣지 말아. 그런 얘기 듣지 말아. 왜? 이 얘기의 대표적인 답변이 내가 뭐라 그랬어? 이 얘기의 대표적인 답변은 실비가 나중에 육십만 원, 뭐 백만 원, 이백만 원씩 올라가니까 실비는 따로 가입을 하고 나중에 목돈으로 쓸 진단비, 암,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증 이런 거 들어가 있는 보험을 두 개로 가입을 해라. 그래서 실비 가입하고 진단비 보험을 두 개로 가입을 해서 어떻게 된다? 나중에 실비가 더럽게 많이 올라가면 실비는 버리고, 실비는 버리고 이 진단비 보험 있잖아요. 이 진단비 보험을 가지고 목돈을 쓰라는 거야. 그러면 일반적인 사람들이 들었을 때 어때? 혹 하는 얘기잖아. 그래 안 그래? 어? 아 그러네. 실비가 더럽게 많이 올라가면 실비는 버리고 나중에 진단비 가지고 목돈으로 쓰면 되겠다 라고 한단 말이에요. 설계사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주 목적은 뭐라 그랬어? 응? 목적은 뭐다? 실비가 안 나, 아야. <laughs> 수수료가 안 나오는 실비는 버리고 이 진단비 보험을 빵빵히 가져간 후에 가져간 후에 이걸 가지고 목돈을 쓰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빵빵히 가져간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만큼 보험료가 올라가겠지? 실비는 수당이 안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laughs> 수당 안 나오는 건 버리고 수당이 왕창 나오는 진단비는 빵빵히 가져가서 여기서 수당을 다 챙겨버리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아. 이십 년 후면 육십만 원쯤 낼 수 있나요? 그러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거 있잖아. 그거는 다 사람들을 협박하고 겁박 주고, 어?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다 겁박 줘가지고 말이야, 사람들 가입을 못하게 하고 지들이 설계하는 방향으로만 끌고 가려고 곧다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 듣지 마세요. 아무 걱정하지 마. 아, 그래요.
Doing it right. Everybody will be dancing and we're feeling it right. Everybody will be dancing and be feeling it right. Everybody will be.